오늘 삶의 체험 현장은 오마하 네브라스카 무밭입니다. 주식하시는 분은 모두 아시겠지만 Warren Buffett 회장님의 고향이기도 하지요. 11살 때부터 주식을 시작하여 지금의 재산은 한화로 122조로 세계 4위 부자라고 합니다. 원래는 옥수수를 심고 그 사이에 무를 심으면 비가 안 올 때는 옥수수가 무의 수분을 빨아먹고 자란다고 합니다. 옥수수를 다 수확하고 그 끝도 보이지 않는 넓은 벌판의 무를 그냥 놔둘 한국인들이 아니지요. 우리 친구와 함께 지금부터 미국 오마하 네브라스카 체험 삶의 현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메마른 밭에서 무를 캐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어떤 사람은 재산이 122조라 하는데 저는 미국까지 와서 버려진 무를 캐고 있네요. 무를 쓰레기 봉지로 8봉지, 호박은 친구가 농사지은 것을 많이 주었지요. 할배는 자기 차가 달구지가 됐다고 한바탕 웃으십니다. 무김치 담그기. 가져온 무를 깨끗이 다듬어 맑은 물에 씻은 뒤 바닷소금으로 간을 했습니다. 고춧가루는 60파운드를 오더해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나누어 한 해를 고춧가루 걱정 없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예쁜 꽃을 보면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재료는 멸치액젓, 새우젓, 찹쌀 풀, 파, 마늘, 생강, 고추는 집에서 키운 것을 갈아 넣고 마지막으로 역시 사랑의 조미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할배의 김치 항아리 묻기 체험. 오클라호마는 황토라 좀 땅 파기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할배는 장가 한번 잘 왔지요. 미국 분이 어디 가서 김치 항아리를 묻어보겠어요. 할배는 출세한겨.
Yeah, I think that's good.
Yeah, perfect. Yeah.
Okay, I'm going to fill it in around and fill it in up around here.
Yeah.
힘들게 담근 무김치가 맛있게 익어서 이웃과 함께 나누어 먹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팔자 타령하지 말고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주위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스피킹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See you soon!